하롱베이 쪽 가서 뭐 지금 계속 누누이 말씀드리니까 이제 아마 오픈이 됐을 겁니다. 그래서 전지훈련 가는 거고 저랑 이제 우리 코치님이랑 같이 가는 거고요. 그리고 코치님께 레슨을 받으실 분들은 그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이제 다 웬만하면 선택해야 돼. 왠지 알아요? 그 선택 안 하잖아? 그러면은 말 안 걸 거거든 내가. <laughs> 아니 나 같으면 무조건 선택하지. 아, 왜냐면은 우리가 인도에서 배울 때도 그런데 제가 10만 원에 그죠?
네.
3박 5일에 10만 원에 제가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얼마나 좋냐고 이게. 네, 좀 뭐 그래도 네네네 고생 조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괜찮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뭐 아마 고정 댓글이나 이런 거 우리 또 유능한 우리 또 담당 PD님이 고정 댓글 달아주실 거고, 아니면 뭐 제 거 인스타그램에 들어가셔가지고 이것도 나이 많으셔가지고 다 설명해드려야 돼요. 잘 들리나? 자막도 써드려야 돼. 이것도 잘 안 들리시는 분들도 많고 <laughs> 보이나? 이거 화면도 좀 키워야 돼. <laughs> 네, 아무튼 골프 오래 치셔야죠. 그러니까 우리 안 아프게 잘 배웁시다. 근데 중요한 건 요거 배울 때 되게 아파요. <laughs> 내가 잘못 쓰고 있어가지고.
<laughs>
네, 그러니까 보여지는 거를 잘못 따라하는 거지.
충분히 그럴 수 있죠.
네, 그래서 제가 이 전편에 했던 거를 저는 이제 원래 좀 잘 되고 끝내야 되는데 잘 안 돼가지고 이번에는 뭔가 우리 코치님이 스윙을 할 때는 막 응축된단 말이야, 힘이.
네.
그러니까 그리고 야구 선수들하고 진짜 많이 제가 쳐봤는데 걔네는 그렇게 쳐요. 걔네는 스코어는 저한테 지지만 폼이나 아니면 힘은 엄청나요. 그래가지고 가서 걔네는 이렇게 안 치는 것 같아요.
절대 안 치죠.
어떤 느낌으로 치냐면 뭐 한참 한참 있다가 빵! 약간 이런 느낌으로 치거든요.
맞아요.
이게 뭔가 응축되는 힘이죠.
맞아요. 네.
네, 그래서 힘을 쓰는 방법? 그러니까 놓고 옛날에 놓고 이렇게 팽이처럼 휙 돌면서 친 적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치시는 분들도 있고.
네.
근데 뭐 물론 드라이버 보면 200m는 보내겠죠.
네.
네, 근데 아이언이나 네, 뭐 아이언 거리 안 나시거나 이런 거, 아이언 세운 거 말고, 네, 그 약간 표준으로 봤을 때 그런 분들은 이거 무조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프로분들이 진짜 클럽 스피드 별로 안 나는 것 같은데 되게 멀리 가는 거죠.
이게 공이 응축이 돼요. 그러니까 얘가 이게 눌러 맞는다는 표현을 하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게 눌러 치는 게 아니라 눌러 쳐지는 거거든요.
몸이 응축돼서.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로우 포인트 바뀌는 건 뭐 더 이상 얘기할 필요는 없고, 그럼 바뀌었죠.
아, 네네. 네.
그럼 몸이 응축되면 얘는 무조건 이렇게 맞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눌려 맞을 수밖에 없다. 네.
근데 얘를 손으로 눌리는 건 이건 기술.
기술. 아, 그거는 뭐 가능은 하죠.
가능은 하죠.
오랫동안 연습을 하면 당연히.
네.
네. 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또 운동을 해보셔야 돼요.
운동을 좀 하겠습니다.
네.
제가 운동 많이 해야 돼요, 이거 진짜. 아, 정말. 예전에 아카데미 다닐 때는 그래도 하루에 10시간씩 했었는데, 아, 요즘은 정말.
자,
네.
여기에 이렇게 앉아보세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여기에, 이렇게.
네.
네.
잡고, 네, 요렇게 잡으세요.
어딜 잡을까요? 이렇게요. 네.
네. 거기서 이렇게 사선으로, 근데 어드레스에서 이 사선에서 내가 이 팔을 가슴으로 붙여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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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슴에.
네. 아, 네.
오케이. 그 다음에 얘를 사선으로 밑으로 내려보세요.
이렇게.
오케이.
아.
그 다음에 다시 가슴.
네.
그 다음에 얘를 피해주세요. 이게 연속으로 들어갈 거예요.
네.
가슴. 그때 제 손에 엉덩이가 닿으면 안 돼요.
아.
자, 밑으로. 그렇죠? 가슴.
어. 아, 씨.
위로.
아.
이게 코어의 응축이에요.
네.
이게 코어의 힘이에요.
아.
예, 이게 지금 어드레스 자세잖아요.
네.
이 자세가 계속 무너지면 안 돼요. 자, 다시 이걸 연속으로 해보세요. Good. Good. 다운스윙 할 때 이런 느낌이 있냐는 거예요.
이게 있겠어요? <laughs> 이게 없지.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외부에서 자극을 줘서 얘를 무너뜨릴 건데 그걸 버텨보세요.
네네네. 네. 아이씨, 무너질 것 같은데요?
<laughs> 자, 한번 해보세요.
이미 무너질 것 같은데요? 네.
자, 그 자세는 그대로 유지입니다.
네?
자, 가슴, 자, 밑으로 버텨. 밀어보세요.
에이!
자, <laughs> 얘를 버티세요.
아이!
오케이.
아이, 왜 밀고 난리야? 아, 왜 밀고 난리야?
<laughs> 그걸 버티세요.
에, 지하철에서.
<laughs>
에이씨, 내 자리인데 왜 밀고 난리야? 아, 예.
그러니까 이 자세에서 힘을 이렇게 못 쓰는 거예요.
네.
힘을 계속 이렇게 쓰는 거예요. 제가 어제 저번
그치.
주에요?
네.
네, 거기에서 얘기했지만 얘가 칼집이 계속 더 좁아져야 되는데 칼집이 계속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그게 또 채가 또 풀리니까.
그러니까 얘가 풀리니까 또 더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러니까. 맞아요. 아, 진짜. 응? <clears throat> 응?
그렇죠. 버티세요.
아, 이 사람이 자꾸. 아, 이 양반! 왜 자꾸 밀고 난리야, 지하철에서. 어?
<laughs> 그걸 이렇게 눌리는 힘이 그렇게 강해야 된다.
아이씨. 아, 진짜. 잠깐, 다 하지. 응? 응?
그렇죠. 이제 상체는 눌리지 말고 이 각에서 제가 밀었을 때 밀리면 안 <laughs> 밀리면 안 되는 거예요.
아, 누르지 말고. 야! 아이씨! 야!
아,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이게 힘 좋은 이 선수 운동할 때 어떻게 하냐면 제가 이렇게 두 손으로 밀어요.
아, 진짜요?
진짜로 버텨요.
근데 이걸 버텨요? 아, 씨, 다 한 거야.
정말 거짓말이 아니라.
해봐, 해봐.
자, 저 지금 한 손으로 하는데 밀리시는데.
응? 에이!
아, 그렇지.
아이, 그 왜 밀다 놔요?
<laughs> 일부러 그러는 거야.
네. 응.
그러니까 저한테 기대는 거잖아. 그렇죠. 기대시면 안 돼.
야!
이런 느낌.
아, 아씨.
자, 이 느낌 잘 기억하세요.
예.
지금 어디에 힘이 제일 많이 들어요?
이 배.
그렇죠.
그러면 이 느낌 안에서 클럽이 들어오는 길만 만들어 주시면 돼요.
네. 네. 네.
자, 이제 클럽을 잡아보세요.
네. 네.
이 필 잊으시면 안 돼요.
지금. 네, 이걸 어떻게 해줘요?
<laughs> 자, 백스윙 올려보세요.
백스윙.
자, 그 느낌대로 들어와 보세요. 스탑! 그런데 나는 지금 이렇게 와 있는데 내 팔은 여기 있는 거야.
네.
그러니까 정면에서 봤을 때는 이 갭이 얼마나 많냐는 거지.
네, 그러면.
그러니까 나는 공을 이렇게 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계속.
네. 그러면.
다시 올려보세요. 그 느낌과 내 손과, 자, 그대로 들어오세요. 요렇게 들어왔었어야죠.
이렇게.
예. 그래야지 길이 맞지. 붙이려고 하지 마시고 얘가 길을 만들어준다 제가 표현을 했지 않습니까?
네. 네.
이렇게 이 길이 만들어져야 싱크가 맞지. 그래야지 한 번에 빵 하고 갈 거 아니에요.
빵.
예. 그렇죠. 이렇게 길을 만들어줘야죠.
네.
그 다음에 한 번에 빵.
네.
다시. 훨씬 낫다. 지금 잘 생각해 보시면 이건 내가 팔을 붙인 거예요? 아니면 얘가 내려오는 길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 내려오는 길을 만든 거지.
그렇죠.
쓱 하고 로우 포인트 바꾸면서 가까워져.
그렇죠.
그리고
오케이. 한번 쳐보세요. 스피드가 덜 나더라도 한 번만 쳐보세요.
네.
그 길을 만들어 주세요. 그 코어에.
네.
아니에요.
아씨, 이거 뭐 어떻게 한 거야?
습관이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어떻게? 뭐야? 다시.
<clears throat> 저는 그 길을 만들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그렇게 안 온다니까. 오케이. 자, 그 길을 만들어 주세요.
왜?
거기까지. 아니에요. <laughs> 이제 또 안 바뀌 <laughs> 보세요.
이게 아니야? 왜 아니야? 이게 왜 아니지? 에? 이게 어떻게 치는 거야, 내가 지금? 한번 봐보자. 안 일어나나?
처음보단 낫지만 아직도 안 맞잖아.
네. 안 맞네.
싱크가 안 맞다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해볼게요.
실제로 내 팔꿈치가 어디냐면 뒤에 있는 거예요.
로우 포인트 바꾸고,
그렇죠. 거기까지는 못 기다린다니까.
제가,
예. 거기까지는 못 기다려. 기다려야 되는데. 안 돼요.
아, 그래요?
예.
아직도 안 됐어요?
<laughs> 예.
못 기다렸어요?
뒤에서 다 보여요. 여기가 올려보세요.
네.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 들어오는 게 다 보여요.
진짜?
예.
그러면 다시. 자,
그렇죠. 그럼 얘를 이렇게 하시든 손목을 더 꺾든 결과론적으로는 얘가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다시. 지금 이렇게 안 들어온다고.
이렇게 해서 그런가? 백스윙을?
조금 낮긴 한데, 네, 조금 낮긴 한데, 조금만 더 하면 참 더 좋을 것 같은데.
조금 괜찮은 것 같은데? 네. 조금만 더 어떤 거를요?
자, 보세요.
아, 제가 근데 너무 뒤로 뺐네, 이번에? 백스윙을.
네. 근데 이 각을 보세요.
아, 그럼 이건 잘했네.
네.
오.
저는 이렇게 조금만 더 한다는 얘기가 아니지, 조금만 더 하면 이게 거의 붙을 거예요. 그냥 이런 느낌이 없다는 거죠, 저는.
아, 네네네네네네.
원래 치던 대로 한번 보세요.
네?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그니까.
이게 습관이에요, 습관.
맞아. 아, 네.
이게 습관이에요. 저는 이걸 바꿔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 바꿔야 돼요, 빨리.
그러니까 <laughs> 여자 프로들이 정말 유연한 주니어 애들, 여자애들, 얘가 이렇게 쳐서 엄청나게 미스를 많이 합니다.
네. 네네네.
그냥 내가 회전하고, 네, 얘가 못 따라오는 거예요, 워낙.
유연하니까. 손 스피드가 느린 거잖아요.
네, 워낙 유연하니까 여기 있잖아. 근데 지금 몸을 아무리 잘 써도 새가 여기 있잖아요, 지금.
네.
그럼 얘가 어떻게 커넥션이 되냐고.
네네네네.
그냥 몸을 잘 쓴 만큼 클럽도 잘 다뤄야 돼요.
응? 응.
Good.
응. 응? 응.
아니에요.
아니에요?
습관 이거예요.
뭔데요? 아, 그랬어요 또? 알았어요. 그럼 다시.
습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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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네.
응? 응?
진짜 그렇게 쳐야 돼요.
응? 웅축!
네.
가까워져. 응? 가까워져! 그리고 빵! 응? 빵! 이상하다.
이상해.
뭐지?
<laughs> 그러니까 다시 지금 약간 또 헷갈리기 시작한다.
아, 짜증나.
보세요.
왜?
나는 했다고 생각하지만 안 하시는 거라니까 이게.
아, 안 하네. 안 하네?
지금 팔꿈치 어디 있는 거예요?
뒤로 갔네?
네.
왜 뒤로 갈까? 아, 진짜 왜 뒤로 가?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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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가, 응? 웅축.
자, 여기에 클럽의 역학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네.
제가 봤을 때.
네.
얘가 이렇게 들어오면 얘가 뒤로 빠질 수 있어요.
네네네.
근데 얘가 이렇게 들어오면서, 그러니까
어떻게 약간 앞쪽으로요?
네, 자 보세요. 우리가 백스윙 가면, 백스윙 가면 지금 대표님은 지금 계속 나는 회전하는데 얘는 눕혀.
네, 일로. 네. 네, 저기, 네. 네.
그럼 어디로 옵니까?
예.
그럼 얘가 이 클럽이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
예.
그럼 난 클럽이 일로 뒤로 가는 거죠.
네.
그러면 이 느낌상 내 손목의 변화만 일어나는 거예요.
네.
손목의 변화만 일어나고 얘가 요렇게 들어와요. 요렇게.
그러니까 난 그렇게 치는 느낌이 없어.
네, 지금 얘가 계속 어떻게 하면 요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힘이 이렇게 쓰는 거예요.
예, 예, 예.
계속. 아니라는 거지.
네네네.
얘가 떨어지는 그 역할이 이렇게 들어왔으면 결국은 그립 끝은 내 회전되는 이 모양으로 들어와요.
아, 그렇게 글로 안 들어가는 거야. 제가 자꾸 일로 가는 거야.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얘가 일로 가니까 난 이렇게 도니까 얘가 이렇게 계속 일로 들어오는 거야.
그러니까, 갔어. 그러면, 자, 여기서 로우 포인트 바꾸면서, 가까워져서 왔어.
네.
그럼 여기서 나는 이렇게 가는 거지.
그렇죠.
이게 아니라 이렇게 가야 돼.
그렇죠. 지금 오른팔의 느낌을 잘 기억하세요. 그립이랑.
네?
오케이. 죽이 되든 밥이 된 그 느낌을 찾아야 돼요.
이런 느낌?
나쁘진 않았는데.
네.
나쁘진 않았어요. 조금만 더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너무 내가 빨리 보냈나? 헤드를?
아니에요.
이것도 아니에요? 아씨.
저번 시간에 했던 거랑 또 연결고리인데, 나는 내가 회전하는 곳과 클럽이 안 맞아.
네. 네.
보세요. 다시.
네.
이렇게 한다.
네.
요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프로들이 이렇게 떨어져야 된다는 얘기를 계속 하는 거예요.
그렇게 안 해, 내가.
예.
수직에서 떨어지는.
그 다음에 얘가 내가 이 그립 끝이 내가 회전되는 방향으로 온다라는 얘기거든요.
네.
근데 얘가 계속 요렇게 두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나는 회전을 하는데 얘는 지금 하나도 못 쓰는 거예요. 이 클럽을 못 쓰는 거지.
네. 갔다가, 갔다가, 아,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Good. <clears throat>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이렇게 내리는구나. 내린다는 게 아니라 일로 가, 이렇게 하네.
그래.
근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그렇지. 나 빼.
이런 느낌. 오!
나 빼.
오! 지금 뭔가 알았다, 이거!
나 빼.
이게 옛날에 했던 그, 여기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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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그렇죠, 그렇죠. 나 빼.
몇 편인지 나도 모르지만.
자, 한번 보세요.
좀 안 것 같은데?
그렇지.
오! 오!
이렇게 들어와야지.
오케이.
그러니까 제가 계속 얘기하는 뭔가 싱크가 맞는 거예요.
아.
얘는 싱크가 안 맞는 거라니까, 이게.
네네네.
안 맞아, 이렇게 치면. 그러니까 더 응축돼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 저번에 우리가 얘기했던 거랑 또 같은 얘기인 것 같아요.
스매시 패터 훨씬 좋다.
훨씬 더 눌러 맞을 수밖에 없죠.
네네네. 네.
그러니까 얘가 요렇게 힘을 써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말은 내 그립 끝이 이렇게 힘을 써야 되는데, 이해되시죠?
네. 네. 네.
이 그립 끝이 계속 요렇게 힘을 써야 돼요.
그 끌고 간다는 어떤 그런 것 때문에 그렇구나.
그런 걸 수도 있죠.
끌고 간다는 것 때문에 이게 망하는 거야. 그러니까 적당량만 끌고 가야 되는데.
그렇죠. 그냥 이 코킹이 안 풀리는 거지.
네.
쉽게 얘기하면 이 코킹이 안 풀려서 여기서 회전되면서 수직력에 의해서 얘가 풀리는 건데, 얘를 계속 이렇게 가져오는 게 습관이 계속 아직도 있으신 것 같아요.
끌고 가야 되니까. 네. 네.
그럼 나는 계속 자 이렇게 절대 못 칩니다. 어떻게 치는 거야? 이게 손목 다 부러지지.
아, 이게 끌고 가는 게 독이다. 뭐 아닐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지만.
네. 그래서 적당량만 끌고 가야 된다.
그렇죠.
네, 아. 끌고 가려고 하기 때문에 클럽을 제대로 활용할 수 없다네요. 진짜. 아.
얘를 제대로 쓰는 방법을 모르시는 거지.
제가 여기서 습관적으로 이렇게 쳐요.
그렇지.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래. 그러니까 얘가 저는 내렸다고 하지만 내린 게 아니라 일로 온 거지.
그렇죠.
그게 아니라 갔다가 이렇게 와야지.
그게 아니지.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갔다가 웅축되지만 이렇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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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laughs> 왔다, 왔다.
왔지, 왔지?
왔다.
왔어, 나 알았어. 나 안 거 같아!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오케이! 좀 이해는 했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야, 쉽지 않다. <laughs> 자, 우리 두 편 찍으니까 이해하셨네.
야. 예.
아. 끝, 끝.
아, 그 습관이 또.
끝.
오, 나쁘지 않았어.
그냥 붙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 오, 훨씬 더 많이 끌고, 와.
붙잖아요. 그래야지 뭐가 맞죠. 맞죠. 그래야지 보세요.
네.
로우 포인트가 이렇게 나오지.
아, 그러네.
내가 앞에서 쳐야지라는 생각 안 하셨잖아요.
네. 와, 잘했다.
그럼 이제 수직력에서 치시는 거지.
우와. 지금 수직력을 한 건가?
네, 한 거예요.
미치겠다. 이거 자연스러워지면 다 뒤졌다. 류근지, 강재준. 요즘에 애기 나와가지고 골프 못 치지, 걔는.
아.
네. 장기영, 넌 원래 뒤졌으니까 냅둘게.
<laughs>
<laughs> 어? 근지도 가만히 놔두면 지가 <laughs> 죽어요. 갔다가,
그렇지.
갔다가 가까워지면서,
스탑! 그럼 이게 지금 보세요. 저번 시간에 했던 거.
아, 가까워져요.
가까워집니까? 안 가까워집니까? 그렇죠.
가까워지면서, 오케이. 자, 가보자, 한번.
회전을 먼저 하지 마세요. 지금도 나 빼.
아, 이러니까 근데 좋은데, 이제 요렇게 쓰니까 다치네.
네.
그러면 내가 몸을 열어주고 팔이 늦게 와야겠네.
네.
그죠?
Good.
어, 나쁘지 않네. 자, 그러면 몸을 열어주고,
저는 스타트만 얘기했습니다.
스타트, 스타트.
그렇지. 자, 보세요. 얘가 이렇게 들어오면 뒤로 빠집니다. 얘가 이 각이 내려오는 거예요.
이 각이 내려오는 거야.
지금도 안 내려와집니다.
뭐가 안 내려와요?
얘가.
아, 이 각이 내려오는 거야.
그렇죠. 그럼 아까와 같은 얘기랑 같은, 그게 절대 아니라는 거죠.
이 각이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이 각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죠. 네.
이게 내려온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 팔꿈치가 이렇게 오는 게 아니에요.
예. 아, 옆으로 붙는 게 아니고, 예.
예. 절대, 이거 절대.
팔꿈치는 옆으로 붙는 게 아니고,
그래서 제가 이 P6에서 이렇게 나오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아, 네.
얘가 이 각으로 들어와야 된다는 표현을 했지 않습니까?
내려와야 된다. 아, 이거 팔꿈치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 진짜 많거든요. 그러니까 팔꿈치는 끌고 간다고 이렇게 붙이는 게 아니라 팔꿈치를 오히려 내려줘야 한다.
절대 아니에요. 그렇죠.
내려줘야 한다.
그럼 그립 끝이 어디에 있냐는 거예요. 그러면 그립 끝이.
네.
지금 이렇게 오면 나 힘을 요렇게 쓴 거잖아요.
그리고 그러면 약간 이쪽으로 도는 건가? 네.
힘을 지금 이거 이렇게 쳤다는 얘기는 지금 푼 거잖아요. 이거 보세요.
네네네.
보이시죠?
네.
근데 내가 얘가 풀리면 얘는 그립 끝이 어디 쓰는 거예요? 요걸로 쓰는 거예요. 그럼 안 풀리지, 절대로.
아, 여기서? 그러니까 이렇게 하니까 풀린 거야.
다 풀린 거죠.
그렇게 절로 가니까.
예.
근데 여기서 이렇게 가면 안 풀리잖아.
그럼 저 어떻게 풀리냐고. 안 풀리지.
대박! 이걸 썸네일로 해주세요. 팔꿈치 이렇게 끌고 오려고 하면, 오히려 끌고 오려고 하면 붙이려고 하면 다 풀리고, 오히려 팔을 펴서 내려주면,
그렇죠. 이게 롤의 연습이잖아. Good.
오히려 안 풀린다.
그러니까 팔이 어디 쓰는 거야, 지금?
다시 뭐 앞에까지 왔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팔꿈치가 내 옆구리로 안 간다.
네. 팔을 펴서 내려주면,
그렇죠. 근데 그 시퀀스를 지키는 거지.
아, 그럼 진짜 갔다가 좁아지면서 내려.
그렇죠.
이렇게 한번 쳐볼까? 그 느낌으로.
Not bad.
약간 이런 건가? 좀 내렸어요, 팔을.
Not bad. 맞아요.
괜찮아요?
한번 보세요.
로우 포인트 진짜 많이 움직였는데? 나 로우 포인트 아직도 안 움직였는데? 이번에 응축이 좀 안 됐죠?
응. 그래도 팔꿈치가 붙는 거 보세요.
오.
응축이 조금 안 돼서 그렇지. 그러니까 전체적인 커넥션이 되잖아요.
이렇게. 아, 연결은 잘 됐다.
네. 그냥 터치가 안 나왔을 뿐이에요.
네네네. 한 번 더 해볼까요?
네. <clears throat>
갔다가, 갔다가 칼집 붙이면서 내려! 맞나요?
네.
갔다가 응축!
오케이. 근데 거기에서 요렇게 제가 힘을 어떻게 쓰기로 했어요?
이쪽, 안쪽으로.
이렇게. 그렇죠.
갔다가 안쪽으로.
그렇죠. Good, good, good.
이렇게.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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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와, 엄청 눌려맞아. 엄청 눌려맞아. 근데 왼쪽으로 갔겠다, 이거.
그렇죠. 당연히 왼쪽으로 가죠.
이거 어떻게 하지?
그럼 이제 타이밍만 잡아주면 되는 거예요.
와, 170 갔어. 야, 이거 뭐냐?
어떻게 됩니까, 지금?
와, 완전 붙어서 내려온다, 진짜. 가만있어 봐. 그럼 여기서 내가 수직력을 안 쓰고 돌아서 저렇게 갔나?
네, 맞아요. 네, 돌기만 한 거지.
와,
그래도 이제 이 눌러 맞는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완전 눌러 맞아요, 진짜.
이게 응축이에요. 이게 응축.
이렇게 쳐본 적 한 번도 없어요. 뭔가 느낌이. 와, 잠깐만, 기억해야 될 거. 좀 어려운데. 잠깐만, 칼집. 일단, 칼집이 하고 얘를 내려준다. 근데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내려준다.
길을 만들어준다.
이런 느낌이네요.
Good, good.
예.
Not bad. 잘 보세요.
살짝 절로 보냈지만 괜찮아.
그럼 공이 어떻게 가는 거예요?
공은 잘 갔을 것 같은데. 아, 좀 벌어졌나? 그래도 아까보다는 훨씬 많이 예.
조금 보여요. 아까보다는. 그러니까 임팩 순간을 보세요. 손목이 일직선이에요.
그러네요.
Scooping이 없다니까.
와.
그러니까 로우 포인트가 이렇게 바뀔 수밖에 없지.
그러네. 터치가 그 스매시 팩터가 별로 안 나왔어도 그래도 160m가 가네요.
네.
와, 엄청 낮게.
그러니까 왜 이렇게 갈 수 있냐는 거지. 정타가 완전 잘 맞지 않아도.
네.
네. 공이 계속 눌려 맞으니까.
갔다가 좁아져. 갔다가 좁아지는데 이거.
Good. 그럼 힘이 어떻게 쓴다?
일로.
그렇죠.
갔다가 좁아지게 내리지만 이렇게.
그 순간, 이 순간까지를 기다려줘야 못 기다리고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 순간까지를 못 기다려요. 그 순간을 기다리셔야지.
잘했는데?
Good. 단 다칠 수는 있죠.
잘한 다쳐! 다쳐! 오른쪽 보고 치면 돼. 씨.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약간 드로우성의 공을 치잖아요.
<laughs> 오른쪽 보고 치면 돼. 네. 물론 좀 좌측 출발이지만.
네. 그래도 보세요.
오.
싱크가 맞잖아요.
페이스 앵글이 많이 닫히네.
그냥 한 마이너스 1도, 2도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네.
그럼 여기서 제가 아까 얘기했던 수직력만 조금만 더 잘 나옵니다.
아, 그러면은 제가 이거를 수직력을 조금 쓰면서 해볼게요. 이게 제가 이제 이쪽에서 약간 내리면서 이렇게 들어오니까 일로만 치는 거야, 지금.
그렇죠. 제가 얘기했잖아요.
네.
시작! 끝!
시작! 끝!
끝! <laughs>
<laughs> 시작!
자, 그렇죠.
끝!
끝!
오케이.
부드럽게 치셔도 돼요. Good!
잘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공이 어디로 가요?
약간 이걸 이번에는 좀 우측에서 왼쪽으로 꺾일 것 같다?
보세요.
우측, 오케이.
그러니까 이제 페이드가 그냥 이렇게 가볍게 쳐도 볼의 스매시 팩터가 더 좋기 때문에 압축돼서 훨씬 많이 갑니다.
우와, 되게 멀리 가, 근데! 오! 와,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멀리 가? 아니, 스매시 팩터 요 정도 차이인데 이렇게 차이가 난단 말이야?
클럽 스피드는 똑같잖아요.
와.
왜냐면 이것 때문에 그래요.
다이나믹 로프트 때문에.
네. 공이
아니, 클럽 스피드도 별 차이 안 났어요?
네.
나 되게 살살 쳤는데, 이번에?
보세요. 얘 84예요.
예.
얘는 85고 얘 85예요.
85, 어. 예.
근데 얘는 81이에요.
82네, 오.
82인데 더 멀리 갔죠.
더 멀리 갔네. 야, 신기하다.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그렇다니까.
눌러 맞는 것 때문에.
네. 눌러 친 게 아니잖아요.
예.
저는 계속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오히려 수직력으로 들었다고 생각했는데 눌러 맞았네요.
눌러 맞은 거예요. 왜?
와.
로우 포인트가 앞에서 맞았으니까.
이게 그럼 어떻게 나오나요? 한번 좀 천천히 해볼까요?
자, 이 카메라 좀 옮겨지긴 했습니다.
자세 좀 한번 보고 싶어서.
네. 아마 카메라가 약간 이렇게 옆에를 찍은 거예요. 네, 아마 이건 더 빨리 붙었을 거예요.
그래도 뭐.
네.
와.
그러니까 나는 이 여기에서 느껴지는 필이 결국 들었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죠?
제가 얘기하는 필은 뭐냐면 이 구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 야.
계속 이 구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와, 스윙 미쳤다.
이 구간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저 스윙만 맨날 할 수 있다면. 와, 아니, 방금 되게 부드럽게 천천히 했는데, 지금 카메라 제대로 돼 있나?
그렇죠.
야. 자, 그러면 일단 갔어. 응축. 응축되면서 내 습관대로 이렇게 치지 말고, 응축되면서 내리면서 이런 느낌.
네. 네.
내리면서 이런 느낌. 그리고 올라와.
절대 돌면 네.
끝! 아까 그거 어떻게 했더라? 응축, 내려, 쓱, 응, 끝!
그렇죠. 근데 여기까지를 계속 이렇게 돌면 안 돼요. 돌면 얘는 반대로 가버리잖아요.
네.
아, 잘 안 됐다. 이거 이렇게 된 것 같아. 나 느낌이 왔어, 방금. 좀 느꼈어요.
Good, good.
오, 느꼈어. 쓱 하고 쓱 웅축하면서 내리는데 이렇게 하고 Good.
그렇죠. 오케이. 그 다음에 어떻게 와야 돼요? 그렇죠.
오케이.
거기까지를 기다려야 됩니다. Good.
괜찮은 것 같은데?
잘 보자.
네.
공이 어떻게 가는지 보세요.
공 보자! 나이스.
Good. 또 거의 똑바로 갔죠.
잘했다, 잘했어. 네.
이 스윙을 한번
와, 진짜 멀리 간다.
어떻게 들어옵니까?
오, 잘 붙어. 야,
이 차이가 엄청 큰 거라니까.
그러네요.
정말 큰 겁니다.
야, 보기에도 벌써 얘는 이미 서 있다, 많이.
그래서 제가 이 목도 계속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얘는
옆으로.
그냥 안 맞다니까.
턱의 방향이.
안 맞아, 안 맞아, 이건. 그러니까 스타트를 보시면 이렇게 힘이 들어오는 거예요.
와.
그러니까 힘이 이게 응축이라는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이 어떻게 됐습니까?
네네. 와, 목이 일자로 딱 보고 있고.
얘는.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얘는 봉 뜨는 거예요.
그 스타트 P5 한번 볼까요?
네.
다시. P5 때, 이거보다 전에는 그럼 P4인가요? P4 때 한번 볼까요?
네, before.
P4 때 보면 벌써 여기서 이 좀 더 가보세요. 한번. 조금 더 가면은 이미 스톱! 여기서 약간 여기 오른쪽 팔꿈치가 되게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오히려.
네, 맞아요.
네.
정답.
이게 뭐죠? 네.
내가 백스윙 갔다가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 들어오지. 그러니까 내가 shallowing을 그만큼 어깨 외전을 더 많이 하면 보입니다.
그러니까.
근데 얘가 이렇게 들어오면, 네, 그럼 얘가 위에 있죠.
아, 엎어치거나. 그러니까 안 보이는구나, 팔에 가려서.
안 보이지. 네.
와, 대박이다.
지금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네, 우리 PD 멀리서 하는데 가야지.
<laughs>
여러분들도 이제 빨리 연습장 가야죠. 네, 얼른 가시고, 야, 이거 진짜 열심히 연습하겠습니다, 코치님.
계속, 그래서 공을 계속 압축시켰지.
와, 진짜 또 오늘 또 이렇게 공에 대한 느낌.
절대 이렇게
이게 다 옛날에 했던 거예요.
했던 거예요.
근데 그때는 안 나왔는데 또, 그때는 뭐 또 딴 거에 집중을 하느라고. 그런데 오늘 또 뭔가 엄청난 걸 배웠습니다. 아유, 우리 PD 너무 고생 많다. 길게 찍어가지고. <laughs> 여러분 고맙습니다. 화이팅! 열심히 하세요. 화이팅! 안녕!